안녕하세요. 절대합격 JLPT N2 나홀로 30일 완성 9강입니다. 자, 9강은 교체 유의어 문제입니다. 교체 유의어는 말 그대로 교체할 수 있는 유의어 선택지에서 찾는 문제인데 밑줄 부분과 동일한 의미, 가장 유사한 의미를 찾는 문제가 되겠죠. 자, 그래서 이런 유형의 문제들은 여러분들이 만약에 모르실 경우에는 선택지를 넣어서 해석을 해보시면 어느 정도 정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유형의 문제들은 조금 난이도가 있는 문제니까 잘 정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교재 176페이지에 2번 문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2번입니다. 普段あまり勉強しない彼女のことだからおそらく今度の試験に落ちるだろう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처음에 普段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평소라는 의미죠. 普段, 평소라는 단어가 됩니다. 다음에 あまり 그다지 별로, 평소에 그다지 공부를 하지 않는 彼女のことだから. 이 ことだから는 어떤 사람의 성격이라든지 평소에 이 행동 패턴에 근거해서 판단 내릴 때 씁니다. 자, 그래서 평소에 별로 공부하지 않는 그녀이기 때문에 그런 의미가 되겠죠. 다음 おそらく라는 부사입니다. 아마 그런 말이죠. 아마. 다음 今度の試験に落ちるだろう 이번 시험에 떨어질 것이다. 자, おそらく랑 같은 의미의 부사를 찾으시면 됩니다. 정답은 2번의 多分이 되겠죠. 아마라는 의미가 됩니다. 자, 나머지 선택지를 보시면 前もって입니다. 이건 미리 사전에라는 의미의 부사죠. 前もって가 됩니다. 미리 사전에. 그래서 이건 예전 강의에서 한번 나왔죠. 유사한 의미의 부사 あらかじめ 묶어서 함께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에 早速라는 부사입니다. 한자로 적으면 조속이라는 단어죠. 早速가 됩니다. 자, 그래서 早速가 되면 우리말의 당장 뭐 혹은 즉시 그런 의미가 되겠죠. 다음 たちまち는 금세 순식간에 뭐 혹은 뭐 갑자기 정도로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たちまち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2번 문제 정답은 2번이 됩니다. 자, 다음 4번입니다. この仕事に特別なテクニックはさほどいりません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이 일에 特別가 되겠죠. 특별한 テクニック입니다. テクニック, 테크닉이죠. 자, 그래서 특별한 테크닉은 별로, さほど도 그다지 별로 그런 의미죠. あまり보다 좀 더 딱딱한 느낌의 표현이 됩니다. いる라는 동사는 필요하다죠. 자, 그래서 이 일의 특별한 기술은 그다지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런 의미가 되겠죠. テクニック는 테크닉이니까 결국 같은 의미는 技術가 됩니다. 기술이라는 한자죠. 그래서 발음은 技術가 됩니다.
자, 나머지 선택지를 보시면 1번은 工夫라고 읽죠. 工夫라는 단어입니다. 뭐 궁리, 뭐 고안, 뭔가를 고안하다 할 때 고안, 工夫가 되겠고, 다음 2번은 知恵, 지혜롭다 할 때 지혜라는 단어입니다. 知恵라고 발음하죠. 일본어 발음은. 다음 4번은 訓練, 훈련하다 할 때 훈련이라는 단어입니다. 나머지 선택지도 함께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6번입니다. 息子は一人で壁にサッカーボールを当ててシュートの練習をしていた. 자, 息子라는 단어입니다. 아들이라는 단어죠. 아들은 혼자서 壁라는 단어입니다. 벽에 サッカーボール죠. 축구공을 当てる라는 동사가 됩니다. 맞히다라는 의미죠. 그래서 벽이 있으면 공을 이렇게 차서 맞히는 게 되겠죠. 다음 シュートの練習をしていた. 練習라는 단어입니다. 연습이라는 단어가 되겠죠. 자, 그래서 슛 연습을 하고 있었다 그런 말인데 当てる랑 같은 의미는 ぶつける가 되겠죠. 자, ぶつける가 되면 ぶつける도 뭐 던져서 맞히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자, 이건 타동사고 자동사는 ぶつかる죠. 어딘가에 부딪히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정답은 3번이 되겠고, 자, 1번에 詰める입니다. 채우다라는 의미의 동사. 2번에 隠す는 숨기다. 다음 자동사로 숨다가 되면 隠れる가 자동사가 됩니다. 隠れる. 다음 4번은 かぶる라고 읽으면 帽子をかぶる 할 때 쓰다. 다음에 여기에 발음이 하나 더 있습니다. こむる라는 발음도 있습니다. 피해 따위를 입다죠. 예를 들어 被害をこむる 이렇게 되면 피해를 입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발음은 かぶる, こむる 두 가지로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6번 문제 정답은 3번이 됩니다. 자, 다음 7번 문제로 갑니다. 火事が起きないようにタバコの火の始末には用心してください 이렇게 되어 있네요. 火事라는 단어입니다. 화재가 되겠죠. 화재가 起きないようにないよう니까 뭐뭐 하지 않도록, 화재가 일어나지 않도록, タバコの火 담뱃불이 되겠고 始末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자, 始末라는 단어는 처리라는 의미가 되겠죠. 담뱃불 처리에는 用心してください, 요진이라는 한자인데 이때는 요신이 아니라 요진입니다. 조심, 뭐 주의 그 정도 의미가 되겠죠. 자, 그래서 같은 의미는 2번이 되겠죠. 자, 気をつける라는 표현입니다. 조심하다, 주의하다 그런 의미가 되겠죠. 정답 2번이 됩니다. 자, 1번은 感激죠. 감격하다 할 때 감격이라는 단어가 됩니다. 자, 다음에 落ち着く라는 동사죠. 안정되다라는 의미죠. 落ち着く, 안정되다.
다음에 4번은 성낼 노자입니다. 怒る라는 동사, 뭐 성내다, 화를 내다 그런 의미가 되겠죠. 나머지 선택지도 함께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마지막 9번입니다. その子供はしっかりしていてとても利口だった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 아이는 しっかりしている. しっかり는 뭐 제대로, 확실히 뭐 그 정도 의미인데 요건 붙여서 하나의 표현처럼 외워두시면 됩니다. しっかりしている는 우리말의 야무지다 정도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그 아이는 야무지고 아주 利口라는 단어죠. 利口다가 되면 영리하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아주 영리했다 그런 말이죠. 자, 그래서 영리하다니까 같은 의미 頭が良かった가 되겠죠. 4번이 바꿔서 나타낼 수 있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나머지 선택지 보시면 かっこいい죠. 멋지다라는 의미죠. 활용할 때는 요로 활용하셔야 되겠죠. かっこよかった, 멋졌다라는 의미죠. 멋지다. 다음에 부끄러웠다. 그래서 부끄러울 치자입니다만 요 단어는 한 글자로는 恥라고 읽습니다. 恥가 되면 뭐 수치, 뭐 혹은 창피 정도의 의미가 되겠죠. 한 글자로는 恥라고 발음합니다. 함께 기억을 해두시기 바랍니다. 뭐 3번의 元気다는 아실 테고, 자, 그래서 9번 문제 정답은 4번이 되는데 しっかりしている 야무지다 하나의 표현으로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교체 유의어 문제 5문제 풀어봤습니다만 나머지 문제들도 다시 한번 풀어보시면서 정리를 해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